그러니까 왕자 영요가 뭐냐면 펜타스톰 이제 원작인데, 그 펜타스톰을, 그러니까 왕자 영요를 약간 해외에 좀 뭐라고 해야 돼, 수출 느낌으로 글로벌 버전으로 새로 만든 거야. 그래서 왕자 영요의 펜타스톰 그 챔프들이 엄청 많아요. 똑같은 게. 뭐 플로렌티노나 이런 건 없는데 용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슈퍼맨 이런 거 다 있어. 생김새만 다른 것 뿐이지. 그래서 뭐 비공개 테스트를 7월에 하고 글로벌 버전을. 그래서 연말에 e스포츠 대회인 KCC를 총상금 1000만 달러 125억 원 역대 최대 규모 대회를 연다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왕자 영요가 이거 봐봐. 연매출이 3조래잖아. 2021년 기준. 미쳤다니까요? 얘네가 돈이 존나게 많아. 쟨 텐센트잖아. 라이엇까지 먹어버린 애들인데. 네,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도 텐센트가 왕자영의 일부 컨텐츠를 수정하고 다른 이름을 붙인 현지화 버전. 그게 바로 펜타스톰이야. 여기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왕자영의 관우가 펜타스톰의 슈퍼맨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근데 펜타스톰이 출시를 했는데 이런 뭐 다른 북미나 이런 데에서 흥행을 못했기 때문에 뭔가 이제 왕자영을 글로벌 버전으로 다시 새롭게 아너 오브 킹으로 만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하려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기서도 계약 만료로 올해 7월 서비스 종료. 그러니까 종료가 이게 진짜 아다리가 이렇게 맞을 수가 있는지 좀 신기한 게, 종료를 함과 동시에 7월 달에 비공개 베타 테스트를 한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 이게 다 계획이 된 건지. 아다리가 존나 잘 맞아떨어지죠 지금. 그러니까 근데 일단 왕자 영요가 라이엇 게임즈 약간 모기업이잖아. 근데 또 라이엇에서 와일드리프트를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와일드리프트랑 또 경쟁을 하게 된단 말이야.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그래서 존나 머리가 아파 지금 이 시장 자체가. 넷마블에서는 제가 볼 때는 안 할 것 같아요. 넷마블에서 이미 이제 계약을 종료를 해버려가지고 넷마블은 안 할 것 같고, 뭔가 그냥 아싸리 텐센트에서 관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만약에 왕자영요 이 글로벌 버전이 나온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뭐 와일드리프트고 뭐고 그냥 다 나가리 되는 거지. 얘네가 그냥 텐센트가 돈 쓰기 시작하면은 못 이기지 이거. 예. 어떻게 이겨? 그리고 펜타스톰 하던 사람들도 왕자영요가 다른 뭐 와일드리프트나 지금 모바일 레전드도 막 별로라고 하는 사람들 많은데 왕자영요로 무조건 하러 오겠죠. 궁금해서라도 하러 올걸? 다. 한 번씩 찍먹하다가 재밌으면 하는 거고 이제. 근데 저는 아마 이거 나오면은 무조건 이거 할걸? 할 것 같은데 나는.